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도 조약부터 해가지고 쭉 흐름 따라 러일전쟁 이후로 국권 침탈 순서까지, 그러면서 전반적인 가운데 사건이 있고 양옆에는 이런 의병 라인과 애국계몽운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대사 같은 경우에는 이 개항기 때 서로 왔다 갔다 주고받는 그런 순서도 중요하고, 이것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원인 결과 부분이 출제 포인트이기 때문에 좀 한 번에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강화도 조약부터 살펴볼게요. 자, 강화도 조약은 우리가 이미 배운 내용이죠. 최초의 근대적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개화를 추진하는 와중에 두 개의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임오군란 같은 경우에는 위정척사 라인에서 한 번, 갑신정변 같은 경우에는 애국계몽운동 라인에서 한 번, 이런 식으로 또, 어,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임오군란 같은 경우에는 위정척사파 라인에서 이제 막 구식군인들이 반란을 일으킨 거고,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보수적인 흥선대원군을 올린 것이죠. 자, 갑신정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좀 이렇게 교육과 산업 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런 급진개화파들이 일으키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동학농민운동이 있었어요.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이 있었고, 이 동학농민군들이 뭐 신분제를 폐지해줘라 이러한 요구를 들어주면서 갑오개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갑오개혁, 을미개혁 또 요 시기에는 일본이 청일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갑오개혁 이후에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미개혁이 일어났을 때 이 을미개혁에서 명, 이제 을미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명성황후를 시해하잖아요. 을미사변, 을미개혁. 자, 그럼 명성황후를 시해했던 을미사변과 을미개혁에 있었던 그 단발령, 그것 때문에 열받아서 뭐가 일어났다? 을미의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것이 원인이 돼서 을미의병이 일어난 거다. 을미, 을미, 을미 시리즈였죠. 을미사변, 을미개혁, 을미의병입니다. 을미의병은 최초의 의병이라는 것이 중요해요. 이제 의병들 중에서는 최초로 일어나게 된 것이었고, 이때 의병은 막 전투를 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병, 의병보다는 유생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자, 을미사변과 단발령이 원인이었다. 유생들이 일어났다. 유인석, 이소음. 고종이 해산 권고 조치를 하고 나서는 흩어지게 됩니다. 고종이 언제 해산 권고를 하냐면 바로 요 옆에 아관파천 시기에 해산 권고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보시면 아관파천 같은 경우에는 을미사변이 일어났으니까 어, 나도 죽을지 몰라. 그러면서 이제 고종이 어디로 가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죠. 아관으로. 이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을 얘기한다. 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처소를 옮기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컴백을 하죠. 고종은 일 년 뒤에 환궁을 해요. 일 년 뒤에 환궁을 해서 어디로 환궁을 하느냐? 경운궁, 지금의 덕수궁이죠. 경운궁으로 환궁을 한 뒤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그러면서 이제 광무개혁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한제국 선포, 이어서 광무개혁.
자, 그러한 분위기에 이제 또 러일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러일 전쟁 아주 중요합니다. 일본은 첫 번째로 청일 전쟁 일으키고 이어서는 러일 전쟁 일으킴으로써 우리나라를 완전 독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자, 청일 전쟁도 일본이 승리했어요. 러일 전쟁도 역시나 일본이 승리하게 됩니다. 사실 일본이 엄청나게 무기를 많이 만들고 전쟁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건 청일 전쟁 때 청으로부터 배상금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러일 전쟁 일으킵니다. 자, 러일 전쟁 일어났을 때 바로 일본이 너네 군사적인 요충지를 우리가 사용하겠다. 그 명분이 뭐냐면 지금 잠시 너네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날 거야. 본인이 일으킨 거죠. 전쟁이 일어날 건데 니네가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내가 보호해주기 위해서 너네 그 군사 요충지를 내가 좀 쓸게. 뭐 이런 거야. 누가 우리나라에서 전쟁 일으키라고 했어? 와가지고 전쟁 일으키더니 보호해줄게 이런 거죠. 그래서 군사 요충지, 뭐 용산을 시작으로 해서 뭐 나중에 독도까지 군사 요충지를 마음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일의정서입니다. 한일의정서. 자, 첫 번째 한일의정서, 군사 요충지를 사용하겠다. 천구백사 년 이월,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 년 팔월에는 제일 차 한일협약을 맺습니다. 이 제일 차 한일협약은 무엇이냐면 직접적인 간섭은 아니고 간접적인 간섭으로 고문을 둡니다. 외교 고문, 재정 고문을 둬요. 그래서 고문정치라고도 합니다. 맥아더와 스티븐스를 고문으로 두는데 이 맥아더는 재정 고문, 스티븐스는 외교 고문이죠. 그래서 맥아더 같은 경우에는 재정 고문으로 일 년 뒤 천구백오 년에 화폐정리 사업을 하죠. 스티븐스 같은 경우에는 망언을 하고 다녀. 한국은 일본의 지배를 너무 자랑스럽게 여긴다. 어, 막 일본과 합병하고 싶어한다. 막 이런 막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다니니까 얘는 조금 있으면 제거당할 거야. 얘는 장인한 정명훈에 의해서 천구백팔 년에 암살, 이제 제거당하죠. 총을, 총을 맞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제삼 차, 제이 차, 제이 차 한일협약을 맺게 되는데요. 이것은 을사늑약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러일 전쟁이 이제 이겨가고 있어요. 그쵸? 그러한 분위기에서 을사늑약을 맺는데 이 을사늑약을 맺기 전에 이미 일본은 러일 전쟁에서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실 세 나라를 자기 편으로 만듭니다. 제이 차 영일동맹, 그 다음에 이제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제 미국과 맺은 거예요. 자, 영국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미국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거기다가 이제 어, 포츠머스 조약이라고 그래서 러시아가 더 이상 간섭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 차 한일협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을사년의 늑약. 천구백오 년 십일월에 우리나라 외교권 박탈 통감부 설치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겉으로는 외교권만 박탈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나라를 잃은 것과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우리의 잘못, 우리가 뭐 잘못된 거, 뭐, 뭐 도와달라 이런 거를 다른 나라의 에스오에스를 못하게 한 거잖아요. 외교권 박탈, 통감부 설치 반드시 암기해 주세요. 외교권 박탈, 통감부 설치 바로 을사늑약. 이때 이것에 대한 대항이 아주 많았죠. 그 나라를 잃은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많은 어, 그거에 대한 반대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뭐 민영환도 자결을 하고 신뢰방송되고 황성신문에 장지연이 싣고, 자, 그리고 이제 나철과 오기호가 오적 암살단을 만들고 이 오적 암살단의 실제 이제 이름은 자신회였죠. 자, 그런데 이제 고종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고종도 이 을사늑약에 내가 옥새를 찍지 않았다, 내가 승인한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을 또 대한매일신보에 싣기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헐버트가 그렇다면 이제 어 네덜란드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열린다고 하는데 이 네덜란드 만국평화회의에 우리가 이렇게 억울함을 알리자 이런 식으로 헤이그 특사를 파견합니다. 천구백칠 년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는데요. 헤이그 특사가 천구백칠 년 유월 정도에 이제 거기에 딱 그 어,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준, 이준, 이상설 어, 이 특사가 열심히 활동했지만 참석을 못했어요. 일본이 방해했기 때문에. 자, 근데 오히려 헤이그 특사 파견한 것을 빌미로 고종이 강제 퇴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종 강제 퇴위당하고 순종에 올라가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는 한일 신협약, 다른 말로 정미칠조약을 맺게 돼요. 정미년에 맺은 정미칠조약이다. 천구백칠 년. 그리고 나서 그 부칙으로 군대를 해산시켜버립니다. 이 해산된 군인이 어디로 간다? 정미의병으로 간다. 자, 일단 그러면 아까 을사늑약을 맺었죠. 우리나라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을사늑약에 대항해서 을사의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을사의병은 배경이 을사늑약이다. 뭐 최익현, 민종식, 신돌석 세 명이 있는데 세 명 다 자주 나와요. 최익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지역사에 관련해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태인 지방입니다. 전남 태인, 태인의병이라고도 하고요. 민종식 같은 경우에는 홍주성에 이제 의병을 일어나서 홍주성 자체를 점령하기도 했다. 자, 그리고 평민의병장 신돌석이 특히 중요합니다. 신돌석은 뭐 태백산 호랑이 이런 어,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신돌석 평민의병장, 최초로 평민의병장도 나타났다. 그전에는 의병장이 무조건 유생이었는데 평민의병장이 나타났다. 뭐 이런 식으로 을사의병이에요. 이번에는 정미칠조약을 맺고 그때 군대 해산했죠. 그러면 이제 해산된 군인들이 막 제복을 입고 그리고 이제 군대 무기를 가지고 이제 이제 최고로 이제 의병의 그런 화력이 높아졌을 때가 정미의병입니다. 그래서 이 한일 신협약으로 인해서 이제 정미의병 맺는 것이죠. 정미의병.
자, 군대 해산으로 인해 가지고 정미의병을 일으켰고 이 천구백칠 년 정미의병 때는 십삼 도 창의군이라고 해서 십삼 도 연합부대가 이제 이인영과 허위를 중심으로 서울을 한번 탈환해보자, 서울 진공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 진공작전은 천구백팔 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의병 라인만 한번 싹 정리해 볼게요. 자, 을미의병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사의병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 년 이후부터, 정미의병은 천구백칠 년인 거고 이어서 바로 팔 년 서울 진공작전 되는 겁니다. 을미사변과 을미개혁 때문에 을미, 을미의병, 을사늑약 때문에 을사, 을사의병, 정미칠조약 군대 해산 때문에 정미의병, 이렇게 딱 의병 삼 단계 된다라는 거 여러분 순서 아주 중요합니다. 을미, 을사, 정미예요. 연도는 나중이에요. 일단 을미, 을사, 정미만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원인. 자, 그럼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한일 신협약을 맺었죠. 자, 그리고 나서 천구백팔 년에는 정명훈 장인환이 이 전, 권총을 장전해서 정말 장전, 장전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장인환, 정명훈, 권총 장전, 스티븐스를 사살합니다. 자, 그리고 관련된 또 의거활동 이어서 한번 해보면 천구백구 년에 너무너무 유명한 안중근 의거가 있었죠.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이제 사살합니다. 동양평화론을 저술하기도 했었어요. 이 안중근과 관련된 사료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나는 한국의 육군 참모중장이다. 나를 적국의 괴수를 제거한 포로로 대우를 해줘라. 만국공법에 의해서 나는 포로로, 포로로 대우하고 나를 포로로 재판해줘라. 이런 식으로. 하지만 일본은 어떻게 했어요? 일본이 그냥 재판을 하면서 만국공법에 의거하지 않고 일본법에 의거해서 살인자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형을 시켜버리죠. 그래서 억울하게 날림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한일 신협약 천구백칠 년에 맺고 군대 해산했죠. 한일 신협약의 내용은 차관정치입니다. 각부의 차관을 일본인으로 임명을 한 거예요. 이 말은 즉 우리나라 정치를 이제 일본인들이 다 해버리는 거예요. 각부 차관이라는 건 지금의 장관급, 역시나 뭐 국방부 장관 아니면 문체부 장관 이런 장관들이 일본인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나라의 정치를 장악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천구백구 년에 기유각서를 맺습니다. 천구백구 년 구로 끝나서 기, 기유각서는 사법권을 강탈한 거예요. 일본이 이제 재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뭘 잘못하면 일본인이 재판해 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는 이어서 이제 경찰권을 박탈한 뒤 경술국치를 맺게 되는 거죠. 아예 한일 병합, 나라의 국권을 강탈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순서라는 거. 자, 일단은 지금 요 페이지에서 요 조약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러일전쟁 일으키고 나서 바로 직후에 한일의정서.
제한일의정서는 군사적 요충지 사용. 두 번째, 제일 차 한일협약, 고문정치. 외교고문, 재정고문, 외교고문 스티븐스, 재정고문 맥아더. 그쵸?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이 차 한일협약, 을사늑약. 뭐예요? 외교권 박탈, 통감부 설치. 자, 그리고 나서 한일 신협약, 다른 말로 정미 칠조약. 이제 차관 정치를 하고 군대를 해산시켰죠? 그래서 정미의병 일어났어요. 마지막에 이제 기유각서, 다섯 번째 기유각서 서부권 박탈, 마지막 국권 강탈, 경술국치가 되겠습니다. 요 여섯 개 단계 순서 반드시 암기해 주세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국권 강탈까지 갔어요. 정미의병까지 설명드렸죠. 자, 정미의병 서울 진공작전. 하지만 이 서울 진공작전이 실패하고 나서 X 실패하고 나서 이 전라도 일대를 호남 의병들을 탈탈탈탈 털기 위해 막 엄청나게 이제 막 탄압하고 잡아가고 죽입니다. 그것이 바로 남한 대토벌 작전이에요. 일본이 남한 대토벌 작전을 막 개시를 하니까 국내에서는 의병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간다? 만주와 연해주로, 만주 지방이나 연해주로 가서 항일 의병 투쟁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만주나 연해주로 우리가 나중에 일제강점기로 이제 이어지면서 뭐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뭐 밀산부 뭐 그런 쪽으로 막 배울 거예요. 그런 식으로 넘어간다. 이제 국외 독립운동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실력 양성운동 한번 쭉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전후 사건과 함께 그 시기에 어떻게 의병이 일어났고 그 시기에 어떤 식의 애국계몽운동을 했는지를 이제 나눠서 공부하시면 되는데, 뭐 이런 거예요. 내가 이 시기의 사람이다. 그럼 나는 의병, 뭐 싸우자, 투쟁, 의병운동을 했을까? 아니면 나는 펜이나 이런 공부나 아니면 기술, 교육과 산업 쪽에 힘쓰자라는 애국계몽운동을 했을까? 펜으로 독립운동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교를 세운다던가 교육에 힘쓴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애국계몽운동 라인을 보겠습니다. 이제 애국계몽운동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는 사, 오, 육, 칠 이렇게 이어지는데 보안의 천구백사 년, 헌정연구의 천구백오 년, 대한장항의 천구백육 년, 신민의 천구백칠 년 이런 식으로 사, 오, 육, 칠입니다. 사, 오, 육, 칠. 그렇기 때문에 보안의 연도만 좀 기억해두면 그 뒤로는 일 년마다 바뀌는 거잖아요. 보안에는 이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반대했어요. 일본이 우리나라의 황무지를 지네들이 개간하는 대신 자기네 땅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개간하겠다. 신경 쓰지 마라. 이런 식으로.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보황, 보황 연결해 줍니다. 그냥 보황, 보황, 뭐 아니면 황보, 황보 이렇게 외워주셔도 돼요. 그런데 중국에서 황사바람이 불면은 막 우리 막 그때 봄에 황사바람 불잖아요. 그래서 막 기관지 안 좋아지고 황사를 생각하시면서 황무지 개간권 반대 황사.
보안회는 황사 천구백사입니다. 그래서 사만 딱 기억하면 사, 오, 육, 칠인 거예요. 연도는. 그래서 어쨌든 보안회 천구백사 년입니다. 이 시기가 이제 언제예요? 러일전쟁 막 일어날 시기예요. 일본이 러일전쟁 일으키면서 막 우리나라에 막 철도를 놓겠다 하면서 막 황무지를 막 지네들이 개간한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이런 뭐 나라를 막 개간하고 막 건축하고 황무지를 개간한 다음에 막 철도를 놓고 이런 것들을 다 일본이 주도해서 한 거야. 그것을 반대한 겁니다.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그 다음에 헌정연구회는요. 헌자가 들어가죠. 헌, 헌, 입헌군주제를 주장했다. 의회를 설립하고 왕은 왕대로 따로 있고 이제 정치는 의회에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약간 일본식으로 입헌군주제를 주장했던 게 헌정연구회입니다. 헌, 헌. 자, 그래서 헌정연구회는 입헌군주제를 주장했다. 그러니까 입헌군주제라는 건 어, 일본이나 영국이 입헌군주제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일본도 영국을 많이 이제 정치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많이 따라했는데, 그러니까 영국은 영국 여왕 따로 있고 왕은 군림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외교적으로 어디 인사 가거나 상징적인 존재로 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치는 의회에서 하죠. 의회에서 총리를 뽑고 그것이 바로 입헌군주제입니다. 우리나라도 입헌군주제를 하자. 뭐 고종은 고종대로 왕정은 있고 따로 의회를 만들자. 근대적인 정치 개혁이 필요하다. 그게 헌정연구예요. 일진회라는 건 일, 친일. 친일을 했던 그 단체를 막 비판을 합니다. 그래서 일진의 비판으로 결국 또 일 년 뒤에 해산이 됐어요. 그 다음에 대한자강회입니다. 대한자강회도 역시 입헌군주제를 주장을 했고 전국에 지회를 만들고 이제 부서예요. 막 지회를 만들고 우리가 무슨 행사를 했다 월마다 이런 식의 월보를 막 간행을 합니다. 특히 대한자강회는 고종의 퇴위에 반대하다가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일본에 의해서 해산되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고종 퇴위 반대, 고종 퇴위 반대, 대한자강회. 이건 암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고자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고종 강제퇴위 반대, 대한자강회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 고종 강제퇴위 반대 요것 때문에 사실 이 대한자강회가 어, 해산되게 된 건 보안법을 적용해가지고 해산돼요. 천구백칠 년에 일본이 보안법이라는 걸 만듭니다. 일본이 이런 결사를 못하게 하는 거, 뭔가 이제 어 뭐 이런 통감이 봤을 때 이거는 모이면 안 된다고 본다라는 거는 이제 모이지 말고 해산해라 이런 식으로 보안법을 적용해서 대한자강회를 해산해버렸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애국계몽 운동이 바로 신민회입니다. 신민회 같은 경우에는 애국계몽 운동도 하면서 의병투쟁도 같이 했다라는 게 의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신민회는 안창호, 양기탁, 그리고 여기 신민회에 김구도 들어가요. 신채호, 김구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독립협회 라인이었는데 김구는 동학 출신입니다. 동학당 출신. 뭐 이런 식으로 요 신민회 멤버들이 거의 다 임정 멤버예요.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멤버가 된다.
자, 그러면서 이 신민회는 특히 뭐를 주장했냐면 공화정을 추구했다라는 게 중요해요. 신민회에서는 왕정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헌정연구회는 입헌군주제라는 것은 왕은 따로 있고 의회가 있는 어느 정도 왕은 인정하는 건데 신민회는 아니었어요. 국민의 대표가 돼야 된다. 대통령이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공화정을 추구했고 그 공화정 정신은 그대로 임정으로 이어집니다. 자, 대성학교, 오산학교 만들죠. 뭐 대성학교는 안창호가, 오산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승훈이 만들고요. 이건 민족교육, 그리고 이제 자기회사, 민족 산업을 육성해야 된다. 막 태극선업, 태극서가, 뭐 민족 문화 이런 식으로 민족교육, 민족산업, 민족문화 쪽에 추구를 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었다는 게 중요해요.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요 삼원보, 서간도의 삼원보는 이회영 선생님의 flex가 있었다. 이 이회영 이 형제들 그쪽이 엄청나게 진짜 만석군, 천석군, 땅이 만지기, 천지기 이렇게 엄청나게 땅이 많았던 땅 부자예요. 건축도 많았고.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어마어마한 재벌입니다. 근데 이 이회영 일가가 이제 급하게 이제 자신들의 그 가산을 다 이제 팔아요. 이거를 이제 제값받지 않고 아주 헐값에 팔아버린 거야. 땅이나 집들을. 그렇게 해서 육백억을 마련했대요. 지금 돈으로 하면 더 되겠죠. 당시에 육백억 정도의 돈. 이 육백억 정도의 돈을 서간도에다가 투자를 합니다. 완전 황무지와 같은 그 서간도 쪽에 삼원보라는 마을을 형성하고 집을 짓고 그 돈으로 그걸 이뤄낸 거예요. 완전 진짜 노블레스 오블리주 같은 저 엄청난 자신의 돈을 진짜 좋은 곳에 쓴 것이죠. 이회영, 뭐 서간도 삼원보, 요거는 이회영 그 이회영의 아내가 썼던 뭐 서간도 시종기라든지 그런 게 사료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서간도를 개척을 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서간도 지역에 신흥 그 신흥무관학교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요게 신민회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신흥이에요. 신흥무관학교. 나중에 천구백십구 년 신흥무관학교를 설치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백오인 사건은 신민회가 결국엔 천구백십일 년에 백오인이나 기소돼가지고 감옥에 백오인이나 갇혀버린 거예요. 이 신민회는 비밀결사단체였는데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안학 사건이라고 그래서 안중근의 그 사촌동생이었던 안명근이 이제 이런 독립기지를 만드는 그런 와중에서 이제, 이제 모금을 하는 그런 사건이 있는데 그 안학 사건의 배후가 분명히 누군가 있는데 누군가 막 그 배후를 일본이 패다 파다 보니까 신민회가 이제 결국 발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신민회 멤버 이 백오인을 기소하는 사건, 백오인 사건으로 인해서 신민회는 해산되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후로는 이제 실력 양성운동이라고 해가지고 뭐 물산장려운동이나 뭐 밀립대학 설립운동 이런 식으로 일제강점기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많은 내용을 좀 배웠어요. 여기 가운데 라인 뭐 큰 사건 위주로 강화도 조약 다음에 임오군란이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동학농민운동이 일팔구사에 있었고, 동학농민운동 때문에 이제 갑오개혁, 자, 갑오개혁 이어서 이제 을미개혁, 을미사변 때문에 을미개혁, 고종이 아관파천, 막 고, 아관파천일 때 막 대한 저 독립협회가 고종 돌아와라 이러고 러일전쟁 때 일어났던 한일의정서, 제일 차 한일협약, 제이 차 한일협약, 그리고 헤이그 특사 파견 구실로 고종 강제퇴위 된 다음에 정미칠조약, 정미의병, 그쵸? 자, 그런 식으로 요 시기에 서로 이 의병 라인은 어떤 식으로 이제 노력을 했고, 그리고 이제 애국계몽운동 어떤 식으로 노력을 했는지 그거 따로 의병은 을미, 을사, 정미의병. 그리고 이제 애국계몽운동 관련해서는 보안회, 헌정연구회, 대한자강회, 신민회 이렇게 사, 오, 육, 칠 연도로 쭉 이어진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부분은 여러분들이 순서도 중요하고요. 좀 어느 정도 단체, 의병 이름과 또 그리고 애국계몽운동 단체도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아요. 어떤 식으로 어떤 활동을 이제 한 개씩 보안에 나오면 무조건 황무지, 보황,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요게 생각이 날 정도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
에듀윌.